안녕하세요. 세계무술연맹 사무국 기획행정부장 이태호입니다. 저희 사업은 대한민국 우즈베키스탄 수교 30주년으로 준비되었고요. 지역 무형문화유산 국제교류라는 타이틀입니다. 저희 충주 지역에는 택견과 우륵국악이라는 무형문화유산 컨텐츠가 있고요. 우즈베키스탄에는 우즈벡 장사나티라는 전통무예와 또 우즈벡의 전통 음악을 하는 소그디아나 국립 오케스트라가 있습니다. 양국의 무예와 음악을 많은 인들에게 소개하고자 준비한 사업입니다. 우즈베키스탄 수도 타슈켄트 알리셰르 나보이 대극장에서 8월에 진행됐습니다. 우리나라의 전통무예인 택견, 우즈벡 장사나티, 우리의 국악, 그리고 우즈벡의 국악, 이렇게 4개의 기관들이 모여서 합동 공연을 했고요. 또 도시를 옮겨서 누라푸숑이라는 도시에서 2차 합동 공연을 했고요. 공연 기간 사이에 저희는 워크숍을 2회 진행하면서 양국의 국악인들끼리, 무예인분들끼리 같이 이제 서로의 경험과 지식을 공유하면서 서로의 자기 것을 알려주는 그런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또 저희가 머무는 호텔이랑 대극장 주변에서 사진 전시회를 했습니다. 저희가 세계무술연맹이다 보니까 기존에는 무술단체들과의 교류가 잦았습니다. 그래서 무술만 콘텐츠로 교류를 했었고 좀 아쉽다는 생각을 했어요. 예를 들어 이번에 교류한 음악이라는 것은 그 나라의 민족성을 알 수 있고 또 애환을 느낄 수도 있고 민족을 대표하는 어떤 문화 콘텐츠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 전통 음악과 함께 또 교류를 함으로써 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요.
Azizlar.
대극장에 500석이 만석이었고 누라푸션에서도 300석이 만석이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 반 이상이 고려인 분들이셨어요. 너무 좋아하셨고, 특히 또 젊은 친구들, 우즈벡에 사는 아마 고려인 5세대, 6세대 그 분들이 <laughs> 기대보다 너무 이렇게 좋아해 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가 가진 플랫폼들, 저희 사업들을 활용해서 지속적으로 이 교류를 끌어가려고 해요. 교류를 했던 우즈벡 무예팀이 지금 이곳에서 지금 대회를 진행 중에 있어요. 계속 교류를 이어갈 예정이고요. 다큐멘터리로 제작한 것들은 또 향후 영화제에 출품될 예정이고, 저희가 내년에 있을 그 우즈베키스탄의 국제음악제 어떻게 합동 공연팀으로 참가를 지금 추진 중에 있어요. 더 뜻깊은 시간을 보내려고 준비 중입니다.